오늘 퀴즈를 제가 하나를 내겠습니다. 물론 상품은 없습니다. <laughs> 맞춰보세요. 네, 전 세계에 나이 먹은 노인들이 가장 가보고 싶은 곳이 있습니다. 어, <laughs> 가보고 싶으시죠? 어딜까요? 어딜까요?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꼭 가보고 싶은, 자주 가보고 싶은데요. 네, 정답은 네, 나이아가라 폭포입니다. <laughs> 많이 들어보셨죠? 네, 나이아가라 하니까 네, 자주 갈수록 나이가 점점 줄어듭니다. 할렐루야. 네, 저도 한번 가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과 캐나다 국경에 있잖아요. 알고 있었죠. 지식적으로 이제 아, 굉장한 곳이다 알고 있었는데 어, 배를 타고 이렇게 툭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우비를 입습니다. 그런데요, 그 폭포가 떨어지는 그 지점에 가보니까 배를 타고 갔는데 그 엄청난 물보라, 쿵쿵 소리가 나요. 천둥처럼 계속 물이 떨어지니까, 너무 많이 떨어지니까 천둥 소리가 나고 물보라가 엄청나게 일어나고, 그다음에 물결이 흔들리면서 이 배 뒤집어지는 거 아니야? 이 정도. 그래서 밑에서 딱 위를 올려다보는데 아, 경이롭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놀랍다. 또 압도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압도된다는 그런 표현들이 딱 맞는데요. 그 모습을 보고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제 입에서 뭐가 나왔을까요? 네, 찬양이 나오더라고요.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이 찬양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목소리 높여서. 물론 옆에 사람 목소리도 전혀 들리지 않아요. 근데 제 마음속에서 제 입에서 계속해서 찬양이 흘러넘치는 그런 경험들을 제가 했습니다. 그리고 물론 제가 그때까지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간사의 삶을 살면서 그 당시에 제가 전대 사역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고 제자를 양육하고 이런 삶을 살았는데 그 이후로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 더 열심히 살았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놀라운 광경들을, 압도된 모습들을 보면서, 아, 이 경이로움을 보면서 내 삶이 다시 한번 재충전이 되어지고 새롭게 되어지는 경험들을 했거든요. 여러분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마음이 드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경이롭고 놀랍고 두렵고 떨림으로 그 앞에 서십니까? 아니면 어제도 들었던 말씀이고 주일날도 들었던 말씀이고 그냥 읽어가면서 아, 그랬었구나, 아, 그랬지, 하나님 이런 분이시지, 이 정도의 모습으로 말씀을 봅니까? 오늘 십 절 말씀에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분을 아는 것이 명철의 시작이다. 경외한다는 표현, 이 나이아가라 폭포에서 경험들, 여러분 또 그런 경외함들이 생길 때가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많은 것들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경험을 하면 할수록 우리에게 지혜가 생기는 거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도 굉장히 경이로운 말씀들이 많이 있잖아요. 한번 살펴볼까요? 일 절에 보면 지혜가 일곱 기둥을 깎아서 자기 집을 건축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일곱 기둥, 칠이라는 수는 완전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칠이라는 수는 완전수이고요. 그래서 일곱 기둥으로 집을 지었다, 이 말은 흔들림 없이 가장 안전한 집이라는 의미고요. 거룩한 집이라는 것이고요. 가장 그 안에서 행복과 평안을 느낄 수 있는 집이다. 또 영적으로 보면 죄로부터 완전히 분리된 집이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 집을 딱 건축하고 세웠다는 겁니다. 물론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 계셔야 이 집이 완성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 집을 지혜가 건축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혜가 이런 집을 건축하고 최고의 식탁, 짐승을 잡고 혼합한 포도주로 상을 차려서 최고의 식탁, 최고의 잔치를 벌리고 사람들을 지금 초대하고 있다. 근데 이 지혜가 여성 명사를 씁니다. 나중에 음녀도 여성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굉장히 비유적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지혜도 여성으로서 가장 아름다운 건축물, 그 다음에 가장 최고의 식, 식탁, 잔치를 벌리고 사람들을 초대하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자는 누구나 이리 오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고, 그러면 살 것입니다. 이 말은 생명을 얻는다는 거잖아요. 생명을 얻고 명철의 길을 걸으십시오 하고 사람들을 계속해서 부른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오지 않죠. 그 반면에 십삼 절부터 음녀, 미련한 여인도 똑같이 누구나 이리 오세요. 어리석은 자는 누구나 이리 오세요 하면서 훔친 물이 더 달고 몰래 먹는 음식이 더 맛있어요 라고 하면서 부르는데, 그러나 십팔 절에 보면 그러나 어리석은 자들은 그곳이 사형장이며 죽음이라는 거죠. 음부라는 거죠. 스올이라는 거죠. 그녀의 손님들이 지옥에 산다는 것을 알지 못한다. 아주 정반대 지금 정반대 상황들을 연출하는 거죠. 그래서 맛있다, 더 달고 더 맛있다 이렇게 말했지만 결국에는 끝은 사망이고 스올이고 지옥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비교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거죠. 알고는 있지만 여전히 음녀를 따라가고 미련한 여인을 따라가는 거죠. 이건 이제 성적으로도 그렇지만 여러 가지로 더 확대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중독들, 수많은 중독들 있잖아요. 술을 마시고 담배를 피고, 또 요즘 우리나라가 마약 청정국에서 지위가 박탈됐잖아요. 마약이 계속해서 확산이 되고 있는데, 또 여러 가지 청소년들이 겪고 있는 게임의 중독이라든가 수많은 중독들이 우리에게 유혹하는 거죠. 계속 유혹합니다. 훔친 물이 더 달고 몰래 먹는 음식이 더 맛있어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인간의 심리를 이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엄청나게 경이롭게 놀랍게, 아, 이 정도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어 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이 도벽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도벽. 도벽이 왜 생길까요? 심리학적으로. 예, 걸리지 않는 스릴이 있답니다. 한번 도둑질을 했는데 안 걸린 거예요. 그러면 이 스릴이 있는 거죠. 몰래 하는 스릴. 그 스릴이 다시 한번 경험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죠. 두 번째도 했는데 안 걸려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 스릴에 빠지는 거죠. 그래서 또 하고 또 하고 해서 도벽이 생긴다고 합니다.
간통죄도 폐지가 됐잖아요. 그 왜 남녀가 바람을 피우나요? 바로 안 걸리는 스릴. 그것이 인간의 어떤 심리가 있는 거죠. 그걸 지금 몰래, 아, 훔친 물이 더 달고 몰래 먹는 음식이 더 맛있어요. 인간의 심리를, 인간의 죄성을 그대로 적나라하게 지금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는 거죠. 놀라운 거죠. 이 말씀을 보면, 아, 내가 그런 사람이구나. 내가 그런 사람이구나. 지혜로운 사람은 어떻습니까? 이런 말씀을 들으면, 아, 나지. 내가 이러지. 회개하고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 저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회개합니다. 저를 바꾸어 주시옵소서. 이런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미련한 여인, 어리석은 자, 음녀, 어떤 생각을 합니까? 아, 세상이 이렇게 썩었어. 세상에 이렇게 죄인들이 많아. 세상에 이렇게 나쁜 놈들이 많아. 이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다르죠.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도, 하나님의 말씀의 그 지식을 알고도 반응이 다른 겁니다. 자기에게 적용시켜서 회개하고 주님 앞에 온전히 무릎 꿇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세상 탓하고 남 탓하고 네 잘못이야. 부부간에도 네 잘못이야. 이게 가장 어려운 거 아닙니까? 저도 가장 어려운 게 부부싸움은 어떠, 부부싸움하면 어떻습니까? 네 잘못이라는 거죠. 당신 잘못이라는 거죠. 당신이 회개해야 된다는 거죠. 당신이 먼저 나한테 용서를 구해야지. 어디 남편이 뭐 이런 생각들, 자존심을 세우고, 이게 어떤 우리 인간의 심리, 모습 아닙니까? 그걸 성경은 정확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놀랄 만큼, 경이로울 만큼 명확하게 기록하죠. 지혜 있는 사람은 이것을 보고 회개를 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칠 절도 보면 비웃는 자를 꾸짖는 사람은 오히려 모욕을 받게 될 것이요 악한 사람을 책망하는 사람은 해를 입을 것이다. 아, 놀라운 말씀입니다. 이것도. 제가 얼마 전에 운전을 하는데 네, 직진을 지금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신호등에 딱 걸려가지고 출발을 하려고 딱 기다리고 있었죠. 그래서 빨간불에서 파란불로 딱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쭉 전진을 하는데 갑자기 차 두 대가, 우회전 차량들이 갑자기 끼어들었어요. 신호가 바뀌었는데.
그래서 첫 차는 아슬아슬하게 갈 수 있는 상황이었고, 두 번째 차도 꼬리를 물고 빠르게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위험해서 제가 빵 한 번 했거든요. 그래서 경고를 준 거죠. 그러면 안 된다, 이런 의미잖아요. 그런데 이제 저쪽에 또 신호등이 연속해서 있었던 것이었기 때문에 그 차가 멈췄어요. 그래가지고 비스듬히 차가 멈춰가지고 창문을 쭉 내리더라고요. 아, 좀 미안하다고 하려고, 하려고 하는가 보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어, 손을 이렇게 든다든가 그럴 수 있는 거잖아요. 자기가 잘못했으니까. 근데 저를 빤히 쳐다보는 거예요. 남자가. 언제 나 사과를 하려나 했는데 어, 눈을 부릅뜨고 <laughs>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어, 저런 사람 건들면 안 된다. <laughs> 저도 창문을 창 내려가지고 뭐라 하려고 했는데 <laughs> 저런 사람 건들면 안 되겠다. 보복 운전에 대한 어떤 어, 그런 뉴스들을 많이 봤잖아요. 뭐 골프채를 막 들고 온다든가 <laughs> 나온다든가. 아, 저 사람은 보니까 아, 이렇게 째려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 사람은 골프채 들고 나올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제가 더 이상 에이, 가라 <laughs> 이런 생각으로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어떨까요? 내가 좋은 말로 그 잘못을 지적해 주면 어떨까요? 아, 제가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고치겠습니다. 회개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에게 해를 가하고, 오늘 말씀이잖아요. 오히려 모욕을 가하고 가르쳐봤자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이런 것을 우리가 많이 경험해요. 지혜로운 자는 우리가 가르치면 그것을 쏙쏙 받아들이면서 삶이 변합니다. 제자 키우는 맛이잖아요. 여러분 다 제자 낳는 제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제자만 리더, 부리더가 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그걸 원하십니다. 맛이 있습니다. 어떤 맛이 있을까요? 사람 될까 싶은 지체들이 있어요. 아, 저, 저 인간 될까 지금? 이런 사람 많잖아요. 근데요, 그가 하나님의 말씀, 말씀을 받아들이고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고, 그렇죠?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명철을 갖게 되면요, 삶이 변해요. 그 맛이 있어요. 그 변화되는 모습을 보면서 제자된 기쁨이 있거든요. 부모님들 그렇지 않습니까? 자녀들 키우다 보면 이 녀석 언제 사람 될 거? 라는 생각들이 늘 있잖아요. 근데 하루가 다르게 하루가 다르게 애가 변해요. 잘 모르지만 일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면 애가 변해가지고 지 앞가림을 하는 거예요. 부모의 기쁨이잖아요. 똑같습니다. 어쨌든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을 가르치라는 거죠. 그러면 삶이 변화될 거다. 그래서 구 절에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지혜로운 사람을 훈계하여라. 그는 더 지혜롭게 될 것이다. 의로운 사람을 가르쳐라. 그는 더 많이 배울 것이다. 아멘. 이런 말씀이 쓰여져 있어요. 아주 우리를 대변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 삶을. 놀랍죠? 이런 말씀들을 우리가 알고 그대로 순종하고 따라 살면 지혜와 명철이 우리 안에 생기는 거죠. 삶이 변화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분을 아는 것이, 안다는 것은 지식을 아는 거 아닙니다. 경험해서 안다는 겁니다. 체험하는 겁니다. 나이아가라 폭포를 제가 알고 있었지만 직접 가서 체험해 보니까 하나님께 압도되는 겁니다. 경외하게 되는 겁니다. 그 경이로움에 찬송이 나오는 것이고 삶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똑같습니다. 거룩한 분을 안다. 이 말은 단순히 내가 지식적으로 많이 알고 있어. 성경 몇 장 몇 절에 이 말씀이 나와 있어. 이걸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후벼 파는 거죠. 그것이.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피에 녹아들고 내 삶에 녹아들고, 아 그렇지. 회개하는 말씀을 보면 회개하게 되고 찬송하라 하면 찬송하게 되고, 정말 주님께서 이대로 살라 하면 그대로 순종하면서 그 말씀이 나에게 유익이 되던, 당장 유익이 안 되는 말씀이 꽤 있잖아요. 유익이 되건 안 되건 주님의 말씀이니까 이 놀라운 말씀을 내가 먹고 마시고 내 삶이 변화되리라. 이렇게 된다면 결론적으로 또 한 번 더 말씀하시죠. 십일 절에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 지혜를 통해 내가 오래 살고 내 생명이 길어질 것이다. 아멘. 풍성한 삶을 살게 하겠다는 말씀이잖아요. 지혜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이게 지혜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만드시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함께 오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지혜냐, 지혜로운 여인이냐, 미련한 여인이냐 선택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누구하고 함께 하기를 원하십니까? 무엇이 여러분의 삶을 바꾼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에게 평안과 안식을 준다고 생각하십니까? 결국엔 주의 말씀을 우리 안에 가득 채우는 것, 그 말씀이 내 삶 속에서 계속해서 드러나는 그런 삶을 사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기도 제목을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더 깊이 제가 묵상하고 그 말씀을 내 삶 속에서 그대로 적용하고 순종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